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 그럼 예수를 믿으면 내가 액세서리를 하나 가졌다, 하나 차고 있다, 십자가 목걸이를 하고 있다, 내가 성경책을 가지고 다닌다, 말씀을 본다, 여러 가지 눈에 보이는 것을 내가 하고 있다고 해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내가 내 안에 주님을 모시고 있다. 나는 오늘 밤 죽어도 천국에 갈 확신이 있다. 나는 주님이 내 모든 죄를 사죄해 주셨다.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는 붙든다. 그분만이 나를 살릴 수 있다. 십자가에서 난 나음을 입었다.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면 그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왜? 오늘 말씀에도 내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은 바로 영이다. 주의 말씀이 바로 영이다. 육은 쓸데없다. 소용이 없다. 내가 너에게 이른 말, 이 말씀 자체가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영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읊조리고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지극히 소수입니다. 말씀을 읽기는 하나 그 말씀이 내 생각 가운데 머물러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씹는 것이 바로 묵상하는 것이고 읊조리는 것이 바로 묵상하는 것인데, 이렇게 말씀 가운데 거하면 생명과 평안과 나를 보호하심과 내 안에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이 임하게 됩니다. 이 평안이 임한 자는 무슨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무슨 일이 생기면, 힘든 일이 생기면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것이 어떤 마음입니까? 원망과 시비와 용기를 잃어버리고 낙심하고, 누군가가 내게 안 좋은 말을 했을 때 용서하지 못하고 그 사람을 저주하고 괴로움 속에 빠져 살고, 이러한 마음이 우리들에게 지속적으로, 간헐적으로, 반복적으로 어떤 타이밍에 찾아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의 씨앗이 뿌려지지 못하도록 우리를 공격하는 영적인 공격입니다. 말씀을 심었는데, 말씀을 읽고 읊조리고 말씀을 묵상했는데, 설교를 들었는데, 성경을 들었는데 낙심, 원망, 분노, 성냄이 있다. 이것은 말씀의 씨앗이 자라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방해인데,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 그것은 뭘까요? 하나님 말씀을 늘 읊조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이야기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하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가다는 그의 이야기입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반복해서 읊조렸습니다. 반복해서 읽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이제 하는 신앙적인 훈련이 있습니다. 뭐냐? 모세오경을 다 외우게 합니다. 매일매일 보니까 그 모세오경이 안 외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가 인위적으로 외우는 것이 아니라 입술로 계속 반복해서 선포하다 보면 그 말씀이 내 입에 머무는 거예요. 암송과 매일매일 말씀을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하는 거의 차이점이 뭐냐? 암송은 내가 암송할 때 머리로 생각하면서 암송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어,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을 암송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내 입에 두고 하나님의 생각, 입에 읊조리는 것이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입에서 그냥 머물러서 나오게 됩니다. 입에서 머물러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은 입에서 나온 생각이 어디에 머무느냐? 내 마음에 심겨집니다. 그리고 입에서 나오면 소리를 내서, 큰 소리를 내서 입을 하면 뇌의 전두엽이 활성화가 돼서 전두엽이 살아나게 됩니다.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면 전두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게 됩니다. 들려오게 돼요. 이 말씀을 계속 읊조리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사단의 방해가 있을 때, 믿지 못하게 할 때 하나님 말씀을 읊조리는데, 읊조릴 때는 긴 말씀 구절보다는 짧은 말씀 구절. 오늘 본문을 인용한다면 내가 너에게 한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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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짧게 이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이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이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이 말씀을 반복할 때 충만함이 임하게 되는데, 큰 소리를 하되 좀 빨리 반복해서 하게 되면 내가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런데 말씀이 백 번, 이백 번, 삼백 번, 오백 번, 천 번을 넘어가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 채워지고, 이 하나님의 생각, 이 말씀을 선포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나님이 내게 하신 음성이 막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제가 그래서 어, 말씀을 숫자를 어떻게 하면 탁월하게 세울 수 있을까 해서 이, 이 개수계라는 것이 있어요. 운동할 때 쓰거나 사람 셀 때 세는 방법인데, 이걸 가지고 하나 암송 손에 끼고 하나 암송하면 이렇게 누르고 하나 암송하면 누르고, 내 말은 영이다, 내 말은 영이다, 내 말은 영이다. 지난주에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것을 계속 암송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면 숫자를 셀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눌러다 보면 오늘 내가 이만큼 했구나. 근데 계속 일주일간 쌓여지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충만하게 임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으로. 그래서 내 그 가슴 속에, 내 영혼 속에 그것이 담겨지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가다 운동이고 하가다 훈련입니다. 하가다는 훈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무슨 일이 있을 때 내가 읊조린 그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원망, 시비, 분노, 성냄, 상처, 이런 것은 주님의 말씀으로 치유가 임하게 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도 연약하지, 그럴 수 있지, 이런 생각에 사로잡히면 말씀의 씨앗이 뿌려지지 못하니까 결국은 신앙생활에도 계속 제자리에 걸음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주야로 묵상하는 것, 묵상하는 것. 길을 걸어갈 때, 앉았을 때, 누웠을 때, 어떤 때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읊조리면 하나님의 생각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돼서 남는 거예요.
우리가 암기할 때, 암기할 때는 머리로 암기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성경을 펴거나 핸드폰을 펴서 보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입에 계속 머물다 보면 가슴에 남는데, 사람이 들은 말을 잊어버리지만 사람이 말한 것은 말한 것은 생각에 남는 거예요. 아까 사람의 생각, 그 생각이 바로 내가 말할 때 남는 거예요. 암, 암기, 공부할 때도 암기할 때 어떻습니까? 입으로 계속 얘기합니다. 입으로 계속 얘기해요. 그러면 이것이 내 가슴 속에 남겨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생명과 평안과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은혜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충만하게 임하게 됩니다. 내 말은 곧 영이요 생명이다. 내 말은 곧 영이요 생명이다. 내 말은 곧 영이요 생명이다. 새번역 성경은 내가 너에게 한 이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이 말을 반복해서 이번 한 주간 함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이천 원밖에 안 합니다. 짧은 거, 짧은 말씀, 이 말씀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럼 이번 주의 삶이 지난주의 삶과는 다를 거예요. 지난주의 삶과는 다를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읊조리는 것이고 깊이 묵상하는 것입니다. 깊이 묵상하는 것이. 그럼 내가 내 마음대로 살려고 했을 때, 그때가 언제입니까? 말씀을 잊어버릴 때입니다. 말씀을 생각하지 마시고 그의 이야기를 입술로 고백하면, 순간순간 계속 고백하면 어느 정점에 이르면 나도 모르는 사이 생각 속에 내가 입술로 읊조린 말씀이 계속 머무르게 됩니다. 그때 주님께 질문하십시오. 주님, 주님이 나의 목자 되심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저의 목자 되심을 고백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 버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서 계속 그 말씀을 읊조리십시오. 읊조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입술에 머물게 하는 거니까. 그의 이야기니까 입술에 머물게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입술을 통해서 계속 고백하게 되면 생각이 바뀝니다. 소망의 생각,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뀝니다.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초자연적인 역사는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그, 그 말씀이 말씀대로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치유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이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의 응답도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서 움직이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는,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 죄 가운데 죽었던 자를 살리는 능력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나음을 입었다 선포하십시오. 내가 몸이 아프다 그러면 내가 나음을 입었다, 이 말씀을 계속 선포하십시오. 내가 나음을 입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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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씀을 계속 선포해 보십시오. 어떤 분이 간증을 합니다. 이 말씀을 선포했더니 다리가 막 쑤시고 발바닥이 아프고 막 그랬는데 어느샌가 이게 치유함을 입었다. 어떤 분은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평생 약을 먹어야 되는데 이 말씀을 계속 선포하니까 치유의 말씀을 계속 선포했어요. 생각하는 것이 아니야. 그냥 입술로 계속 머무르게 선포했어요. 그랬더니 삼 개월 지나, 지났는데 병원에 갈 일이 생겼는데 약을 안 먹어도 된다는 거예요. 피검사를 했는데 평생 먹어야 되는 그 약. 어떤 분은 오줌보를, 오줌줄을 차고 평생 살아야 되는데 그걸 뗐어요. 하나님이 그런 치유의 역사를, 이 말씀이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말씀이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에 그가 매를 맞아 상함으로 여러분이 나음을 얻었습니다. 너희는 나음을 입었다. 너희는 나음을 입었다. 이 말씀이 내가 받는 거예요. 그때 그 말씀이 내 속에 살아서 역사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취하십시오. 취하는 것은 생각으로 취하는 것이 아니라 입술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 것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선포해 보십시오. 그럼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더 가까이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예요. 입에 머무르게 해야 된다. 입에 머무르게 해야 된다. 그럼 입에 머무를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나에게 하신 말씀으로 내가 계속 마음에 담을 수 있는 거예요. 입술로, 입술로. 내 영과 혼과 몸에 주시는 그 말씀으로 받고, 그러다 보면 제가 이렇게 말씀을 지난 주간에 이렇게 선포를 계속했어요. 하다 보니까 일정한 그 저도 모르게 어느 선포한 게 막 쌓여가니까 이 말씀이 계속 빨리 하다 보니까 갑자기 혀가 꼬이면서 방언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기도하는데 전과는 다른 깊은 은혜가 주어지더라고요. 깊은 은혜가. 그것이 바로 제가 계속 반복했던 마음을 새롭게 해라. 내 마음을 새롭게 해라. 영의 말씀으로 내 마음의 생각으로 충만해지니까 마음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그 말씀이 내 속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시대의 풍조를 따르지 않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한다. 여기서 본받다라는 말, 본받다. 뭐뭐와 같은 모양이 되다, 따르다, 이끌리다, 틀에 붙다. 틀에 붙는 건 어떤 겁니까? 부으니까 똑같은 게 만들어집니다. 똑같은 게 만들어져요. 백 원짜리 동전 틀에 부으면 똑같은 게 만들어집니다. 똑같은 게 만들어져요. 카드? 똑같은 카드 틀에 부으면 똑같은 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똑같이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세상의 압력 속에 녹임당하지 마십시오. 노예가 되지 마십시오. 물질의 노예가 되지 마십시오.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이 말씀의 종이 되어 주십시오. 말씀의 종이 되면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내가 분별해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틀이 아니라 하나님을 본받으십시오. 하나님 말씀의 틀로 내가 똑같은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주님은 이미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틀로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말씀입니다. 앉았을 때, 누웠을 때, 길을 걸어갈 때, 밥을 먹을 때, 어떤 때라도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낙심될 때, 실패할 때, 그때도 말씀에 읊조리는 것이 주야로 읊조리는 거예요. 주야로 읊조리는 거예요. 부정적인 마음, 원한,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시기 질투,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마음이 아닙니다. 세상을 본받는, 마귀를 본받는, 사단 원수 마귀가 우리를 죽이고 멸망하는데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버리는 그런 생각들입니다. 인간이니까 다 그렇지, 그런 생각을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면서 계속 반복해서 그 말씀을 내 입에 머물게 해보십시오. 생각이 바뀝니다. 삶이 바뀝니다. 여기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했어요. 이 마음이란 말은 헬라어로 누스라고 합니다. 누스. 이거는 갱신이 가능하다라는 원문의 뜻이 있습니다. 마음은 갱신이 가능해요. 어떻게? 하나님의 생각으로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럼 하나님의 생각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은 말씀을 읊조리는 것. 계속해서 큰 소리로 좀 더 빨리. 내 생각을 섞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내가 외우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냥 선포하라는 얘기예요. 말씀을 선포하라. 그러면 새롭게 되어질 수 있다. 그러면 새롭게 된다는 얘기는 다시 태어난 거듭난 상태로 내가 변화된다는 거예요. 마음을 새롭게 돼서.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자가 해야 될 모습입니다. 그러면 내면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내면 변화되기 위해서 마음 훈련책 읽고 무엇을 하고 내어놓고 뭐 수련을 하고 이럴 필요 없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계속 읊조리다 보면 하나님이 그의 생각을 주장하시고, 그래 말씀이 계속 내 입에 머무르면 지혜가 임합니다. 지혜가 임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지혜가 임하게 됩니다. 그것이 한 주, 두 주, 세 주 계속 쌓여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내 말이 곧 영이라 했는데 영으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고, 그 말씀을 통해 세상에 살아가는데 세상이 우리를 감당하지 못할 그런 사람으로 우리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 인간의 결단이 아니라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내면이 다져지는 것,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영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저는 이 말씀의 뜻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읊조림을 통해서 주님이 각 심령에게 옛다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근데 옛다 말씀해 주신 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밥을 먹을 때 그냥 한두 번 삼키고 먹으면 이 밥맛을 몰라요. 그런데 밥을 다섯 번, 열 번, 이십 번, 삼십 번 계속 꼭 씹어 보십시오. 그러면 이 말씀의 단맛, 의미를 조금씩 조금씩 알 수 있어요. 음미해 보는 것. 그것이 바로 말씀을 반복해서 계속 하는 거예요. 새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영에 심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입술로 선포하는 거, 영에 심는 거예요. 그냥 영에 심는다 생각한다고 영에 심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입술로 계속 반복하다 보면 하나님께 저절로 가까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저절로 된 은혜고 축복을 받는 비밀이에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내 생각을 말씀에 붙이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내 입술로 고백하면, 하나님의 이야기를 내가 고백하면 내 삶에 새로운 가치관이 생긴다. 이 가치관이 생기면 이제 하나님을 영으로 온전히 함께 소통할 수 있게 됩니다. 말씀 한 구절 읽고 생각해서 내 생각 쥐어짜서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입술로 반복해서 하십시오. 이 짧은 구절의 말씀을 한 백 번 하는데 몇 분 안 걸립니다. 몇 분 안 걸려요. 오 분도 안 걸립니다. 근데 백 번, 이백 번, 삼백 번, 천 번, 처음부터 많이 할 수 없으니까 아침에 백 번, 점심에 백 번, 저녁에 백 번 이렇게 하든지, 아침 저녁에 하든지, 잠자기 전에 하든지, 이렇게 해서 하루에 나는 한 삼백 번 정도 해보겠다. 그러면 일주일이면 얼, 얼마인지 아십니까? 이천백 번이에요. 이렇게. 근데 하다 보면 점점 늘어나게 돼 있어요. 아니 삼백 번 부담스러워 그러면 백 번만 해보십시오. 백 번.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백 번이 되고 삼백 번이 될 수 있어요. 차츰차츰 늘려가면. 차츰차츰. 그러다 보면 하나님과 연결됩니다. 하나님과 연결돼요. 영의 말씀이, 생명이 내 안에 흐르기 때문에. 오늘 말씀의 제목, 생명과 연결된 비밀, 말씀이에요.
이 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말씀 계속 읽고 있는 거 계속 읽으세요. 읽고 이거는 짬짬이 시간 내서 해보십시오. 충만함이 임할 것입니다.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계속 말씀이 쌓여지면 그때 비로소 아, 주님의 은혜가 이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도록 각자 하나님과의 교제가 일어날 것입니다. 각자 마음에 심는 그에 따라서, 그릇에 따라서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일을 우리들에게 행하실 것입니다. 생명과 연결된 비밀, 이 비밀을 우리 모두가 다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Lord, oh my soul, oh my soul, worship his holy name.